<clears throat> 아, 아. 안녕하세요. Hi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hi. 어, 오늘은 어, 내일 저녁에 있을 검둥 막공 인원을 모집해야 됩니다. 인원 모집하기 빡세죠. 매크로 검둥 어, 내일 화요일 밤 아홉 시 반. 지금 모집해야 될 인원이 전클이에요. 전클. 사냥꾼 빼고, 사냥꾼 빼고, 냥 X 전클, 냥꾼 빼고 전클. <clears throat> 백에 이십오 분. 하, 전사로 이제 알방 돌리면서 광고를 해야겠어요. 아, 잠깐. 혹시 아이온포즈에 법사 있는 분? 아이온포즈에 마법사 없나? 미힐님 있나? 미힐님? <clears throat> 아즈샤라를 좀 갔다 왔으면 좋겠는데.
그냥 갔다 올까? 광고를 합시다. 법사 자리 있나요? 법사 자리 확인 좀 해볼게요. 잠시만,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법사도 구해야 하니까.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laughs> 같은 얘기를 계속해야 돼. 꽁꽁 얼려주마. 꽁꽁 얼려주마. 오, 네파에서 로그가 구십오야? 오, 왜 장비가 안 보이지? <clears throat> 장비가 왜 안 보이지? 꽁꽁 얼려주마가 왜 없지? 아, 다른 데를 확인을 해볼까? 왜 템이 안 보이냐? 장비 확인 좀 해보고 싶은데 템이 안 보이네.
오, 템 좋네. <clears throat> 일단 이분은 통과. 꽁꽁 얼려주마. 빛이 많아서 잠시 지체되었네요. 매일 밤 아홉 시 반 공초이고요. 음, 시작은 아마 열 시가 될 것 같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잘 가세요.
왜 또 답이 없어? 다음. 돛거, 돛거 쿠기. 돛거 쿠기. 하, 이거 뭐야? 석탄광 장화. 힘채? 가죽? 문장 가슴. 잠깐만, 이게 언제 돼 거야 이게? 녹템 갑바? 아, 밤그 갑바로 바뀌어있어 어느새. <laughs> 밤그 갑바. 모험가 어깨복은 뭐야? 어, 잠시 장비 체크를 해보고자. 아, 뭐라고 말하는 게 좋을까? 장비를 보려고 봤는데요. 로그 상으로 어깨가 녹템이시네요.
네, 알겠습니다. 즐거워하세요. <clears throat> 어, 시작이 아마 열 시가 될 것 같다고 말했는데 늦어도 괜찮습니다 해놓고 생각해보니 내일 일 때문에 못 갈 것 같아요. 괜찮다 그래놓고 못 갈 것 같다. 이 말이 뭐지 이게? 다른 분 구해주세요. 공대 잘 되시고요. 뭐 그럴 수도 있지. 뭔가 말이 이상한데? 녹템 어깨라니. 모험가 어깨 보호구 무작위 마법부여. 이게 뭐야? 성검 세트도 아니고 피해 추적자. 하... 죄송하지만 장비가 아직 좀, 어, 더 갖춰지시면 좋겠습니다. 미안하지만 이 도적은 좀 어려울 것 같다. 즐거워하세요. 아, 여기도 장비가 안 나와. 아, 장비 이렇게 안 나와. 장비만 딱 보고 싶은데. 신비, 화군목, 신비, 대마법사, 불마장. 뭐 잘 갖췄네. 단명도 있네. 지배지. 안녕하세요. 빚이 많아서 답이 느렸네요. 내일 밤 아홉 시 반 공초에 열 시쯤 시작할 할 예정입니다.
<clears throat> 입장캐 및 모닝망토 필수이고요. 그 외에는 기본적인 레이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어, 광고에 보셨듯 방송 킨 상태로 진행되고요. 티탄 영약 및 수리로봇은 전체 분배금에서 경매가 기준 지원됩니다. 이 땅? 이 땅이면 저쪽이잖아. 톱니항으로 해서 가는 게 나을 텐데. 저기 어, 남쪽에 우법항에서 톱니항 가서 가시는 게 더 나을 것 같네요. 네, 내일 뵙겠습니다. 이 동네 말고 저 저 저 아래 남쪽 무법항 가서 배 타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다 가르쳐 줘야 해요. 아니, 그걸 내가 가르쳐 줄 이유는 별로 없지. 와린이를 다 가르쳐 주는 걸 내가 해야 될 이유는 없지. 바이. 이제 나는 모르겠고. 파밍. 한 명, 법사 한 명. 네, 아님. 아, 다음에 인간 흑마법사. 인간 흑마법사. 뭐 사실 로그 이 정도 뽑을 흑마면 뭐 잘하겠지만, 장비도 충분하겠지만 굳이 또 한 번씩 확인을 해봐야 돼요. 골렘하고는 저항이 잘 떠가지고.
오야, 거의 풀셋이야. 단명도 있어. 됐다. 뭐 더 길게 생각할 필요 없겠다. 안녕하세요. 귀시 많아서 답이 느렸네요. 내일 밤 아홉 시 반 공초에 열 시 시작 예정입니다. 공익망토 및 입장캐 필수이고요. 다른 준비물은 그냥 일반적인 레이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광고에서 보셨듯이 방송 킨 상태로 진행이 되고요. 티탄 영약과 수리 로봇은 전체 분배금에서 경매가 기준 지원됩니다. 그럼 내일 저녁에 뵙겠습니다. 흑마 한 명 추가요. 자, 흑마 한 명 추가. 음, 사람 모으는 게 너무 힘들다. 파괴관? 파괴관 되게 좋아요, 이거. 좋은 아이템이지?
제 도움이라도 필요하신가요?
인프 파킹 가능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인프 파킹이 가능하다고 하시니 적어놔야지. 인프 가능, 인프 가능. 흑마도 이제 한 명 정도만 더 받아야겠다. 흑마 한 명 정도만. 그리고 보니 트루샤님 지금 어, 우리 인원 확인부터 해야겠는데, 김방어님, 보스님, 노루님, 뱀꾸님, 김방어 전사, 보스킬른 전사, 인간그냥 전사, 티차 전사, 피나마나 기사, 힐받고 힘내요 기사, 쉰박사, 니코티드루. 지금 신청한 사람들 다 갈 수 있는 거죠? 내일 저녁에. 뚜루샤님도 내일 저녁 검둥. 지금 어디 화상 가시나? 어디 가는 건가? 오케이. 확인해야지. 막상 다 오겠지 하고, 다 오겠지 하고 딱 어? 초대하고 있는데 아저씨 저 못 가요 이러면 제가 굉장히 곤란해져요. 순식간 한 네 명, 한 네 명 정도 긴말 오더니 그 뒤로 또 소식이 없다. 파괴관이 약간 룩달템인데, 룩달 겸 성능도 아주 뛰어난 좋은 아이템인데. 법사 예약 되나요? 안녕하세요. 법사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죠? 어떻게 되시나요?
요술님. 네, 잠시 확인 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귀시, 귀시 많아서 잠시만요. 요술님. <laughs> 아니 왜 갑자기 천민이 뭐 어쩌고 이렇게 말씀하시지? 뭐야, 로그가 하나도 없어? 로그가 아예 없는데? 화산오닉 로그가 아예 없는데? 저기, 저기 제가 로그 점수는 상관 안, 상, 상관 않고 템만 어, 기본적인 수준이면 갖고 있는데 확인할 로그가 하나도 없네요. 안녕, 안녕하세요. 귀시 많아서 잠시만요. 어, 어느 정도 장비 확인은 해야 하는데요. 법사 장비, 법사 장비 좀 알려주세요. 드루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나요? 하... 안녕하세요. 귀시 많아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헷갈려 이제. <laughs> 귀시 쫙 오니까 헷갈려. 신비 삼 셋, 불마장, 알방 보조, 개목목걸이, 알방 법봉, 파테몰비스.
그래, 가자. 네, 내일 저녁 아홉 시 반 요술 맞죠? 내일 저녁 아홉 시 반 공초 열 시 출발 예정입니다. 모닝망토 및 입장쾌 필수이고요. 광고에서 보셨듯이 방송 킨 상태로 진행됩니다. 이 아이디로 초대할 거예요. 티탄 및 수리 로봇은 전체 분배금에서 지원됩니다. 경매장, 경매장가 기준으로 지원됩니다. 잘하겠지 뭐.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어... 시트로엥, 시트로엥, 시트로, 엥, 헤드. 오, 로그 점수가 높은 편이고. 됐어? 오케이. 어, 시트로엥님, 내일 저녁 아홉 시 반 공초 열 시 출발 예정입니다. 광고에서 보셨듯이 방송 킨 상태로 진행될 될 거고요. 모닝망토 및 입장쾌 필수이고 이며 어, 그 외에는 기본적인 레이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이 아이디로 초대할 겁니다.
아, 음, 그리고 어, 티탄 및 수리 로봇은 전체 분배금에서 경매장가 기준 지원됩니다. 내일 뵐게요. 감사합니다. 또 흑마, 법사, 법사 초행, 어, 빚이 많아서 답이 늦었네요. 잠시 장비 확인 좀 할게요. 청지기에서 로그가 높아.